이곳 농장 이름은 Telford Farm이에요. 그래서 주인을 만나서 양해를 구하고 이 작은 농장을 소개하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큰 데만 보여주면 미국을 또 잘못 오해할 수가 있어서 아주 작은 농장이에요. 그래서 이 주인과 얘기를 나눠보니까 그 팜이 요 정도 되는 규모가 세 개가 있습니다. 각기 다른 곳에. 그래도 뭐 아주 크지 않고 미국에서는 작은 규모에 속하는 그러한 곳이기 때문에 이곳을 일부러 찾아서 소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 집 아들이 아까 있던 아이가 한 10살쯤 됐는데 그 아이가 ATV에 벌써 농약 주는 그러한 것을 몰고 일하러 나갔어요. 그리고 일하는 사람들이 이제 여기 여러 명 되고 이 앞에 있는 것은 그 중장비 고치는 메카닉 샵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작은 농장인데 중장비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모저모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꾸미는 거 없이, 각본 없이, 과장된 거 없이 있는 그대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 이 집은 그 소를 전문으로 기르는 집이 아니에요. 소는 한 대여섯 마리, 뭐 10마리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냥 한쪽에 놔둬서 키우는 집이고요. 이 앞에 있는 이 풀더미는 이제 판매하느라고 자기들이 이제 농사를 지니까 곡식을 추수를 하고 그 나머지는 이렇게 쌓아 두는데, 이게 올해에 쌓아둔 게 아니고 아마 작년 걸로 보입니다. 왜냐면 색깔이 많이 변했으니까요. 이 농장 전체는 250만 평이니까 작은 규모고, 그 주인의 말을 빌리니까 여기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알코, 그리고 그 리치필드라고 하는 그 타운에 또 다른 두 개의 농장이 거의 요만한 규모로 있어요. 그래서 전체가 500 에이커, 그러니까 한 650만 평 정도 되는 농경지를 이분이 가지고 있는데, 농사 짓는 것만 그렇고 농사 짓지 않는 그 외에 공허한 지들은 또 어마어마하게 많을 겁니다. 거기까지는 제가 물어보지 못했어요. 요 너머로 가보겠습니다. 뭐 채소 같은 게 있는 것 같으니까. 오케이. 한국의 밭의 특징, 김을 매주지 않는다. 옛날에 한국의 할머니들이 이렇게 안짱다리가 되고 허리가 구부려서 다니는 것이, 그 며느리 때 시집 와서 그 집에 와서 농사 지면 이거 전부 호미 들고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이거 풀 뽑고 그 잘 자라라고 김 매주고 하는 그런 일 하느라고 그 한국의 어머니들 할머니들이 이렇게 고생하신 거 아니에요. 나중에 허리도 못 펴고 이러고 다니잖아요. 그쵸? 미국에 와서 살았어야 돼, 그분들은. 왜냐면 미국은 쪼그리고 앉아서 하는 문화가 없고, 미국 사람들은 앉으면 요렇게 앉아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털썩 주저앉는 걸 거의 못하니까 나도 이제 그런 습관들을 잊어버려서 요렇게 뿐이 못 앉습니다. 저 멀리서 비행기가 또 돌아서 이쪽으로 오면서 농약을 뿌리고 그렇게 되어 있네요. 이분이 여기 주인이에요. 와.
Yeah, I'll have to get it come out and
다니면서 계속 여기저기 이제 관리 감독하는 거.
He's spraying is it's a fertilizer. It's a micronutrients for beans.
I see.
Those are pinto beans.
I see, got you.
Yeah.
Yeah.
So take some nice pictures.
Is it your own plane or some?
No, it's a custom guy.
Oh, I see, I see.
They're like $500,000 for a plane.
Oh, $500,000 a plane.
Thousand, yeah, yeah.
And then how much you pay for that each day?
It's $10 an acre.
Oh, $10 an acre.
Yep, and then we have to pay for the chemical or the micronutrients. That's about $25 an acre.
Oh, I see. I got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See ya.
Yeah.
Take some nice pictures.
All right, thank you.
이것은 그 소 먹이로 그 키워서 판매하는 알파파예요. 이게 상당히 그 비싼 그러한 소먹이에요. 잠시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왼쪽에 서 있는 탱크는 휘발유 탱크고요. 오른쪽에 있는 세 개는 디젤 탱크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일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이제 기름을 넣고 각자 밭으로 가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제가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것을 캐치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장비들이 많으니까 이 규모에 비해서 장비들이 원래가 많습니다. 이 미국의 농장들이. 그러니까 사람은 그 규모에 비해서 별로 없고 전부 기계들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계는 이제 뭐냐면 이 트랙터가 이것을 이제 끌고 끌고 이제 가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는 거죠. 그 유압 pressure로. 그래서 저 앞에서는 땅을 칼로 쪼개듯이 깊이 쪼개면서 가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땅을 뒤집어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굴러가면서 프로펠러처럼 생겨서요. 그리고 오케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미국의 쟁기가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옛날에 있는 것은 그 한국의 호미날처럼 생긴 것이고요. 그거는 이제 동력 낭비가 많고 효율성이 적기 때문에 이러한 그 피자 칼처럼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이해를 하게 표현을 하면 가마솥 뚜껑처럼 생긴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그 지나가면 이제 땅이 뒤집어지는 그러한 구조고요. 지금 그래서 이게 이제 가면 씨를 여기다 자꾸 떨어뜨려 주게 돼 있는 거죠. 기계적으로. 그렇게 해서 씨를 효율적으로 뿌리는 것이고, 씨를 그러니까 요게 또 쟁기날 비슷하게 긁으면 땅을 헤집어주고, 요 피자칼 같은 거 사이에 씨를 톡톡톡톡 이제 간격을 맞춰서 뿌려주게 되어 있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가면서 저 뒤에 이제 그 감자를 털털털 털어서 깨끗이 하는 그러한 장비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사람들이 여기에 올라가서 그 감자를 이렇게 골라내는 그러한 일을 같이 하면서 계속 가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은 이렇게 뭐 한국처럼 이렇게 막 감자를 뿌리째 막 뽑아가지고 하는 그런 게 아니고 통째로 이렇게 해서 작은 감자들은 또 선별해서 따로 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그 망에 걸리는 큰 것들만 쓰는 것이지 한국의 그 감자 조림하는 조그만 그런 것들은 이제 쓰지 않는다, 그런 말이죠. 그리고 품질 좋은 것들만 골라서 하는 그러한 영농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 미국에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감자가 이곳 idaho 주에서 생산되는 감자입니다. 옆에 그 땅을 쪼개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이게 감자 캐는 칼날이에요. 그래서 이 삽날을 땅에 깊이가 한 30cm 정도 들어가겠어요. 그렇게 집어넣고 트랙터가 끌고 가면 내가 지금 발판으로 삼고 있는 이 그물망이 동력 전달에 의해서 돌아가면서 퍼올려진 감자를 계속 뒤로다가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가면 또 저쪽으로 전달을 하면서 감자를 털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이제 뒤로 갈수록 굵은 감자만 캐어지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감자가 다 캐지면 또 그 아래 컨베이어 벨트에서 옆으로 다 다른 차에다가 실어주게 돼 있는데 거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자가 저 앞에서 이 위에까지 흙을 털어서 계속 털털거리면서 와서 여기에 쏟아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컨베이어는 저쪽에서 이쪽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 기계는 용도가 옥수수를 추수하는 탈곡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옥수수 밭에 밑에 내려놓고 계속 지나가면 이게 이제 구조가 어떻게 돼 있냐면 그 이발소의 그 이발기계 있잖아요. 그것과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지나가면 그 옥수수가 이제 여기에 들어가서 뒤에 그 스크루에 걸려서 가운데로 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뒤에서 옥수수 대는 들어가면서 다 부서져서 거름으로 바닥에 뿌려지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옥수수 알곡은 컨베이어 시스템으로 해서 그 옆에 트럭에 이렇게 담아서 가는 그러한 장치로 되어 있습니다.
이 위에는 조종사 그리고 그 옆에 한 사람이 더 타서 두 사람이 앉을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조종간이 그 뭐 마징가 제트 그러한 거, 그 만화영화에서 조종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바퀴는 이만하고요. 제가 한 10여 년 전에 뉴욕주 어느 시골에 가다가 농기계 상에 갔었어요. 옥수수 탈곡기 가격이 얼마나 되냐 했더니 35만 달러였어요. 그때 당시에요. 탈곡과 거름을 동시에 줄 수 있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옛날에 뭐 옥수수 때 걷어서 또 그 사용하는 데가 많이, 많이 있었지만 미국은 이제 그런 게 너무 흔하니까 그러한 사례들이 없고, 이곳 농장의 규모가 한국의 평수로 하면 250만 평이거든요. 전체가. 그러니까 상당히 작은 농장인데 아주 작은 농장이에요.